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수학의 이영태 선생님입니다. 아, 오늘은 선생님이 어, 요거를 좀 가지고 나왔어요. 그 수리논술 출제 범위거든요. 어, 선생님이 어, 수지 수리논술 채널 동영상을 소개 동영상을 올렸죠. 올렸는데 어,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소개 좀 좀 해주시라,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얘기를 해주시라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학교별로 시험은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요구가 많아가지고 선생님이 어, 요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이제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링크를 수지 카페로 연결해 놓을 테니까 요거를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이십이 년 입시죠. 작년. 이게 사실 좀 헷갈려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입시 막 헷갈리게 하는데, 어, 작년 대학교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올해도 조금은 변동이 보통 오월달 정도 대학교가 이렇게 입시 요강을 마치거든요. 그때 변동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 해마다 비슷하게 가니까 그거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소개하고, 오늘은 소개하고 요 영상에서 수리논술 출제 범위를 좀 얘기할게요. 어, 선생님은 뭐 그 보통 수지라는 게, 수지가 어, 수학 그레이트 해가지고요. 수학은 위대하다 해가지고 그레이트해서 옛날에 수강기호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걸로 해서 보통 이제, 어, 수학 그레이트 뭐 채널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선생님은 쭉 입시를 쭉 해왔어요. 옛날부터 쭉 한 이십 년 넘게 해왔는데, 여기에서 수학하고 옛날 이제 이천 년대 중반도에 처음으로 수리논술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서부터 수지 수리논술이라는 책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학원 강사하고 수리논술 강사하고 수학 강사하고, 그리고 선생님 재학원도 하고, 그러다가 제가 이천십사, 십오, 십육 한 삼 년 동안 이비에스, 어, 이비에스 플러스 투, 그러니까 이비에스, 저는 이비에스 티비 강사였어요. 티비 플러스 투 티비 강사에서 수학하고 뭐, 어, 공무원 수학도 가르치고 우리 학생들 수학도 가르치고 뭐 이렇게 했을 때 한 삼 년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논술 교재는 지금도 꾸준히 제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 트렌드가, 어, 어떠한 책을 하는 것보다는 동영상이라는 콘텐츠를 더 중요시하는, 어, 시대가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어, 동영상을, 어, 어떠한 그 유튜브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어, 논술, 어, 수리논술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학 모의고사, 수학 어떠한 문제 모의고사를 위주로 제가, 어, 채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유튜브에서 수리논술 개념도 설명해 드릴 거고요. 개념 설명할 때 앞에 이렇게 개념이라고 이렇게 괄호를 붙일게요. 그랬을 때 요 개념 설명할 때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어, 저기 그 교재 같은 거는 필요 없어요. 고삼이 주로 많이 볼 테니까 그냥 한번 쭉 들으셔도 되고, 필요한 거는 노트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개념 영상 플러스 제가, 어, 수리 논술 문제를, 대학별 문제를 이렇게, 어, 같이 플러스해서 할게요. 개념 동영상 올리고요. 그러니까 분야별 문제겠죠. 뭐 미적이면 미적, 기하벡터면 기하벡터, 분야별 문제 하고요. 요걸 분야별이라고 해볼게요. 분야별. 분야별 문제를 제가 올릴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별 고사로, 대학별 고사는 강의를 좀 길게 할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이 길게 할 수밖에 없고, 요거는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학원도 뭐 강의하기 때문에 요거는 일부 공개 형태로 하고, 선생님이 또 요거 뭐 카톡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뭐 어떤 여러 형태가 있으니까 그렇게 선생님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수학 문제는 어 우리가 보통 문제가 한 총 여섯 번을 봐요. 삼월 모의고사, 어, 뭐 저기, 그 다음에 사월 모의고사, 전국연합이죠. 전국연합 삼월, 사월 보고요. 그 다음에 오월은 없고 유월 평가원이 있어요. 유월, 그 다음에 칠월 전국연합, 그 다음에 구월 평가원, 그 다음에 시월 전국연합, 그리고 수능까지 총 한 일곱 개 정도를 봐요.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가지 정도 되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 연도로 기준으로 할게요. 작년부터 교과 과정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 제가 이십삼 년 이런 식으로 쭉 문제하고, 문제는 풀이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그, 어, 문제가, 어, 저기 그 문제라기보다도 저희 동영상을 또 우리 학생 여러분도 봐야 되니까 제가 문제를 수지 카페에다 연결을 해드릴게요. 그리고서는 동영상에서 쭉 다 풀어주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개념 문제 같은 경우는 고삼 학생들이라도 꼭 논술을 안 하더라도 좀 볼 수 있도록, 또 간략하게 개념 정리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요 카페에서 어, 요렇게 개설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 소개가 그냥 저번 영상하고 한번 같이 또 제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더, 어, 우리 학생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소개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같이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같은 경우 뭐 경력이라든지 저서 같은 경우는 제 정보란에도 있고요. 제가 동영상 밑에다 달아 놓으니까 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밑에 어 그 선생님한테 그 개별적으로 또 연락을 하고 싶은 뭐 학원이라든지 뭐 그 학교라든지 수험생 여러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문자나 카톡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마 전화는 안 받을 거예요. 전화는 안 받을 거고 문자나 카, 카톡 이용해 주시면 어 저희 쪽에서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채널은 아 우리 수험생들을 위한 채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선생님은 전직 이비에스 강사 그리고 수리논술 저서를 많이 쓴 선생님이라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지 세 번째로는 수지 수리논술 요 카페는 수험 고삼 학생들 위주겠죠. 고삼 학생들 수리논술과 수학 모의고사 또 전국연합 같은 그 평가원 또 전국연합 모의고사 평가원 문제를 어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한 동영상 같은 경우는 선생님한테 어 카톡이나 문자 보내주시면 어 저희들이 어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 수리논술 출제 범위를 잠깐만 좀 요번 시간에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뭐 자세히 설명이라보다도 요거 링크 걸는데 어 우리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수험생서부터가 문제가 돼요. 요 위서부터, 요 위는, 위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요 학생들은 지금으로 따지면 미적분이요. 미적분, 그 다음에 확통, 확통, 그 다음에 이 기벡을 이과생 기준으로면 얘들, 요 학생들은 다 배웠어요. 다 배웠는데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가 안 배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선택을 했죠. 요걸 선택, 뭐 확통 선택, 기벡 선택. 보통 이과 학생들은 미적하고 기벡을 많이 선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도 했지만 상위권 대학은 다 이게 미적분 선택하더라도 기벡 문제가 나와요. 서강대 문제도 약간 기벡 스타일 문제 나오고 또 문제가 섞여요. 예를 들어서 타원의 면적을 구하라. 타원의 면적을 구해서 가령 어, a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y의 제곱 이퀄 일이었었을 때 면적을 구하시오. 면적 구하시오. 이런 문제라고 해볼게요. 이런 문제가 이렇게 나왔었을 때 얘가 타원인지 아닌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이야 선생님이 간단히 문제를 만들었지만 이게 문제가 타원을 이것까지 만드는 과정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면적 구하시고는 어떻게 되면 얘는 기벡이고요. 얘는 면적 구하시는 미적이 돼버린다고요. 그러니까 교수님들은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어느 한 파트에서 내기는 쉽잖아요. 부산대 문제가 선택으로 했긴 했는데 나머지 그 부산대 빼고는 나머지 대학은 거의 다 지금 합쳐 나와요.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성균관대도 그렇고 확률 문제도 나오고, 어? 그 다음에 통계 쪽도 나오고 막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요거를 요거를 조금씩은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선생님 저 힘들어서 이거 안 할래요 이렇게도 하겠지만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 사실 수학 잘하는 애들이 뒷판 한 달, 두 달 준비해서도 합격하는 학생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힘들어졌어요. 아무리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미적만 하다 기벡 문제가 나오면 생뚱맞아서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생각해야죠. 이게 어떻게 돼? 기회가 될 수 있죠. 그래가지고 수험생 여러분들은 지금 논술이 오히려 이 논술, 논술, 특히 수리논술이요. 인문논술은 비슷해요. 수리논술이 기회다 생각을 하세요. 기회다. 그리고 우리 예를 들어 우리 학생부에 일 점 오 등급, 일 점 오 등급 안쪽으로 일 점 이, 일 점 삼, 일 점 육 이 학생들이 예를 들어 논술을 안 볼 거 아니에요. 학생부로 가지. 그러면 논술을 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뭐 이 등급 후반 삼, 사, 오, 육 이 학생들이 수시에서 상향은 하고 싶은데 학생부로는 저 외곽을 가야 되니까 여기에서 상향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논술을 버릴 수 없죠. 안 그러면 다 정시로 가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논술은 무조건 상향이에요. 논술은 상향. 논술은 상향하는 대학이에요. 그런데 논술 합격률이 적다, 뭐 어쩌고. 당연히 적은 거 아니에요. 우리 예를 들어 보자고요. 미스코리아처럼 예쁜 남자, 어? 그 다음에 아주 잘생기고 멋있는 남자. 당연히 인기가 있지. 어? 우리 인기가 있으니까 그건 소수잖아요. 소수. 진짜 infinitesimal. 어, 진짜 소수. 요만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 여러분은 당연히 논술을 한 사람은 상향을 할 생각을 하고, 선생님은 비록 여기서는 유튜브 강의지만 저는 자꾸 상향을 할 거예요. 나이도 열일곱, 열여덟 밖에 안 됐는데 상향을 해야지. 그럼 초반부터 밑에, 그럼 논술을 뭐하러 해요? 그냥 학생부로 가면 되지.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어, 이 논술은 상향이고 미적분, 확통, 기벡을 미리미리 준비하자는 거예요. 미리미리. 그래서 준비 시점은 학생별로 틀리겠죠. 어떤 학생은 저 같은 경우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도 시작했고요. 어느 학교는 한 어느 저기 학원은 삼월부터도 시작하고 그래요. 그런데 학생들이 준비에 따라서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내가 미적을 선택해도 기벡 애지간한 문제는 풀어요. 한 두 달 지나니까.
그 학생하고 나중에 가가지고 생뚱맞게 그냥 어, 덜렁덜렁 준비 안 하고 그냥 대충 준비하면, 그러니까 논술시험은 반이 결시예요. 반이. 물론 저기 등급 못 맞춰서 결시도 있지만 준비 안 해서 결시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이 선생님하고 같이 유튜브에서 또 선생님이 적절하게 최대한 많이 도움 줄 수 있는 동안 중간에 선생님하고 유튜브를 하다 보면 중간중간 많은 시행착오가 때 생길 거 아니에요. 그때그때 선생님이 올려드리고, 아, 선생님 개념이 더 필요해요. 개념을 조금 더 자세히 하면 자세히 올려주고, 개념 강의는 제가 되도록이면 어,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안쪽으로 끝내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너무 길어지면 학생들이 힘들어하니까 뭐 이십 분, 삼십 분 또 끊고 하고, 그 다음에 어, 그냥 분야별 문제 같은 경우도 한 삼십 분 안으로 끊고, 그 다음에 어, 대학별 고사는 그거는 뭐 길게 갈 수밖에 없겠죠. 그 길게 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 대학별 고사 보면 수학 상하 고일이죠. 수 원, 투 고이죠. 미적 확통 기벡 세 개가 다 들어가는 데가 성균관대, 이대, 경희대, 홍익대, 동국대, 부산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 광운대, 고려대, 세종, 약학 이렇게 돼요. 벌써 다 괜찮은 데죠. 연세대는 더해요. 어, 수학 상하에 미적 확통 기벡 다 들어가 실용수학하고 경제수학까지 들어가요. 연세대는. 그 다음에 수학 상하, 수 원, 투, 확통, 미적, 시립대, 건국대, 카톨릭대, 한양대, 에리카, 성신여대, 덕성여대. 어, 애지간한 대학가 다 지금 합쳐서 나와요. 그러니까 나 미적분만 선택했으니까 이거 필요 없어. 나 기벡 선택했으니까 뭐 저기 난 이쪽 안 해. 그게 불가능해요. 지금 여기를 통으로 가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 거꾸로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왜 나머지 애들 옛날에는 다 했기 때문에 다 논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준비, 일 년 준비 안 한 학생들은 힘들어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겨울방학 때부터 준비를 좀 해주시는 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분야별로는 요건 제가 링크를 할게요. 요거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 대학이니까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올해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그래서 어, 대학별로 일 년마다 조금 조금 변동은 계속 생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는 대학별 범위는 해마다 어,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해가지고 정보를 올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채널은 이제 이 계속 어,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이제 구독자 수가 적든 하든 선생님을 또 좋아하는 학생도 있고요. 또 비록 유튜브 강의지만 저 때문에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는 학생이 나오도록 저도, 저도 그런 마음이 뿌듯하잖아요. 어, 사람마다. 그래가지고 자기 직업에 대한 어떠한 그 나름대로 가치관이 있으니까요. 저도 좋은 대학을 저 때문에 비록 만나지는 못했지만 유튜브로 해서 선생님 덕분에 대학 갔다 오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유로 채널은 계속 운영할 생각이니까 여러분하고 많은 교감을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지금 애지간한 대학은 뭐 좋은 대학, 우리 선생님 얘기했죠? 상향대학을 가기로 했잖아요. 논술은 상향. 그런데 상향에 있는 대학은 거의 다가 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 어, 그러면 한 번만 오늘 선생님이 했던 예약, 요약 정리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스타일이 끝에 요약 정리를 하는 거니까요. 어, 첫 번째, 선생님 대학은, 아니, 선생님 채널은 어떻게 되냐면 논술하고 고삼을 위한 모의고사를 많이 진행한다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이제, 어, 채널 만드는 내용은 우리 와서 재생 목록 파트 앞에 홈페이지에, 어, 분야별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동영상만 쭉 띄우다 보면 헷갈리실 테니까 홈 화면에 어, 분야별로 문제가 있을 거, 대학별로 문제가 있고, 인문 수리논술 파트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정보 소개라는 파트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채널은, 어, 계속, 어, 뭐 업데이트 할 테니까, 어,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 관심 가져주셨으면 됐고요. 세 번째로는 선생님은 EBS 강사 출신이고, 그 다음에 수험 수리논술 책은 이천 년도 중반 때부터, 그때부터 책을 써왔고, 강의를 뭐 그 전부터 강의를 했죠. 강의를 해놨던 선생님이다 생각하시고 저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됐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저와 함께 좋은 대학에, 어, 입학하게 되면 선생님도 기쁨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어, 교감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수험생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